콤비블라인드 중에서도 평평한 원단 말고 주름이 있고 입체감이 있는 원단을 하고 싶은데 어떤 콤비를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고요? 다양한 주름 콤비가 궁금하시다면 이 영상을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Blindmaster 오브리입니다. 현재뿐만 아니라 몇 년 전부터 블라인드계의 대세 of 대세가 된 콤비블라인드. 그런데 초창기에 나온 콤비 블라인드들은 대부분 다 민무늬, 무지이거나 평면 원단이 많은데요. 요즘은 저렴해 보인다는 이유 때문에 그런 원단보다는 입체감이 있고 독특하고 햇빛이 비치거나 앞뒤로 뒤집어질 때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한 주름 콤비가 훨씬 더 인기가 많습니다. 안방, 거실, 작은 방 어느 곳에서도 잘 어울리고 다양한 컬러감까지 있는 주름 콤비 블라인드. 지금부터 다양한 제품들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름 콤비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실 세븐라인 계열인데요. 돌출된 7개의 주름으로 원단의 입체감과 독특함을 줌은 물론 다른 원단에 비해 굉장히 넓은 간격으로 시원시원한 view를 자랑합니다. 이렇게 주름 원단은 원단이 앞면일 때와 뒷면일 때 이렇게 느낌이 달라지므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세븐라인 계열 콤비의 변형 형태인 팰리스라는 원단입니다. 규칙적으로 7줄이 있는 세븐라인과 다르게 일부러 만든 불규칙한 주름으로 인해서 더욱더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세븐라인 계열은 사실 오래전에 나왔고 이 원단은 최근에 나온 원단이다 보니까 요즘 새로 블라인드 하시는 분들은 이 원단을 훨씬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다음 원단은 위아래로만 주름이 깔끔하게 두 줄씩 있어서 지금 말고 한 4, 5년 전까지 굉장한 인기를 끌었던 오픈 그레이스라는 원단입니다. 주름 두 개씩만 넣어서 깔끔하게 원단을 살린 것은 물론 원단 앞쪽도 약간 일부러 린넨 느낌처럼 무늬를 재식해서 젊은 분들보다는 살짝 연세 있는 분들에게 훨씬 더 인기가 많은 스타일입니다. 다른 원단보다 약간 펄사가 더 들어가 있어서 조명을 받으면 약간 더 반짝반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4, 5년 전까지만 해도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이었는데 지금은 원단이 너무 다양하게 나오다 보니까 조금은 판매가 주춤한 원단 스타일입니다. 되게 예쁜데. 마지막으로 세븐라인과 다르게 원단 주름이 5개인 폭이 좁은 주름 콤비 블라인드입니다.
주름 원단들이 이 와이드가 굉장히 넓은 원단들이 많은데 이 콤비는 오히려 주름이 5개 뿐이라 폭이 좁아서 이걸 선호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십니다. 어떠신가요? 정말 다양한 주름 콤비 블라인드들이 있죠? 제가 보여드린 건 원단의 극히 일부분일 뿐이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주름 원단들은 생겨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다양한 원단들이 많으니까 평면 원단보다 훨씬 더 도드라져 있어서 입체감이 있고 심심하지도 않고 평균적으로 와이드 폭도 커서 시원시원한 view를 자랑하는 주름 원단들을 선택하셔서 집을 예쁘게 꾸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주름 콤비 블라인드를 알게 되어서 유익하다고 생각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커튼 블라인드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꼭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저는 Blindmaster 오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